오늘 영상에서는 현금이 부족하신 상황에 돈을 빌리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필요하신 상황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급하게 돈이 빠져나가야 할 곳이 생겨나거나 급하게 현금을 사용하게 되어 생활비가 부족하신 상황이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만 기억하고 계신다면 언제든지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시니 꼭 끝까지 시청 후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상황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상황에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가 생소하실 텐데요. 신용점수가 아닌 통신점수를 토대로 주어지는 한도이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낮고 소득이 없으시더라도 모두에게 주어지는 한도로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분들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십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는 온라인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한도이기 때문에 꼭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이 아닌 돈이 부족하신 상황에 배달앱 또는 쿠팡앱에서 결제하실 때도 결제 수단에 휴대폰 결제를 선택하여 현금처럼 사용 가능하십니다. 휴대폰 소액결제는 신용점수 하락이 없으며 대출 이력 또한 남지 않기 때문에 돈이 부족하신 상황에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신데요. 휴대폰 결제가 모든 곳에서 가능한 것이 아니니 휴대폰 결제가 불가능한 곳에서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에는 곤란하실 텐데요. 이러한 상황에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정식 상품권 매입업체를 통해 대판매하는 것인데요. 이 방법을 진행하실 때 한 가지 꼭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바로 불법 업체를 이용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다 보니 불법 업체를 이용하게 되면 높은 수수료를 내거나 입금을 받지 못하는 사례가 빈번하게 있다 보니 반드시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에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무수히 많은 업체들이 생기며 정식 등록 업체를 찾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 정식으로 등록된 믿을 수 있는 상품권 매입업체의 홈페이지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 홈페이지 접속 후 카카오톡이나 전화상담 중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하시면 친절한 상담사분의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꼭 합법업체로 안전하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